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도로테아입니다. 아, 이번 주 돌아오는 주일 복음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어서 어, 지금까지 해왔던 어, 말씀이 나를 읽다 그 시리즈와는 좀 다르게 오늘 나누고 싶어서 어, 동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예, 성가대 지를 하는 사람들은 그 항상 패션쇼를 하는 사람들처럼 계절을 훨씬 앞서가기도 하고 또 몇 달, 몇 주 정도는 내다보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항상 연습을 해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활절을 끝내고 나면 성모성월 준비, 또 기타 여러 축일들이 있고요. 음악회 준비를 하거나 성탄 예절까지도 내다보고 악보를 미리미리 준비를 합니다. 지금 이 동영상을 만드는 오늘은 이 금요일입니다만 돌아오는 주일 화답송 연습을 어제 하다 보니까 주일 복음 말씀을 읽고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마음이 불쑥 들어서 짧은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이번 주는 팔월 이십칠일 연중 이십일 주일입니다. 이번 주의 복음의 핵심은 예수님께서 너는 베드로이다. 나는 너에게 하늘나라의 열쇠를 주겠다는 말씀이네요. 여러분은 왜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하늘나라의 열쇠를 주겠다고 하셨을 것 같습니까? 에, 그런 생각을 질문을 해보신 적 있나요? 왜 하필 베드로일까? 네, 베드로의 대답 때문일까요? 네, 그렇기도 하고 아니기도 합니다. 열두 제자 중에 베드로가 다른 제자들을 제치고 하늘나라의 열쇠를 받을 만한 인물일까요? 네. 왜 예수님은 그런 결정을 하셨을까요? 마침 이날 돌아오는 주일날 제이 독서에서 바오로는 로마서 십일 장 삼십삼 절에 오 하느님의 풍요와 지혜와 지식은 정녕 깊습니다. 그분의 판단은 얼마나 헤아리기 어렵고 그분의 길은 얼마나 알아내기 어렵습니까? 라고 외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사람을 꿰뚫어 알아보는 분이기도 하신 분이지 않습니까? 이번 주 복음은 마태오복음 십육 장 십삼 절부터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카이사리아 필리피 지방에서 제자들에게 질문을 하십니다. 카이사리아 필리피라고 길게 지명을 말하는 것은 어, 지금의 그 요파 항구와 텔아비브 그 사이에 있는 어, 아주 그 오래된 항구입니다.
거기도 카이사리아라고 부르거든요. 네, 거기가 헤로데의 궁전도 있었고 빌라도 총독 관저가 있는 굉장히 아름다운 지역입니다. 이곳은 그 필리피의 카이사리아라고 일부러 표현하는 이유가 바로 그 카이사리아가 아니라 이런 뜻이겠죠. 그 필리피에 있는 카이사리아 지역을 제가 직접 순례해 보니 알겠습니다. 우리나라로 말하면 계룡산 같은 곳이었습니다. 왜 예수님이 여기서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너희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고 질문하셨는지 그 현장에 가보고 알았습니다. 즉, 그 로마 시대의 만신전이 있었던 곳입니다. 신전이 있었고 만신을 모시는, 온갖 신들을 모시는 곳이었습니다. 예, 우리나라도 뭐 그런 기운이 있는 산에는 큰 바위, 뭐 굴에 여지없이 촛농이 녹아있고 하얀 백설기나 콩들이 있는 것처럼 우상 숭배로 가득한 장소라고 보시면 됩니다. 좀 무섭기도 한 이 절벽 같은 것이 보이더군요. 바로 거기에서 예수님이 하신 질문입니다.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바로 여기 있는 만신들 중에 하나라고 보느냐? 라는 것이죠. 먼저 예수님은 사람들이 뭐, 뭐라고 하는지를 물으셨고 답은 재미있습니다. 이런 내용을 두고 이미 유다교 안에 환생이나 부활 사상이 있었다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죽은 요한 세례자가 살아왔거나 옛 예언자 중 한 사람, 즉 엘리야, 그분은 죽지 않고 수레를 타고 하늘로 올라갔다고 예, 구전으로 또 전성으로 어, 믿고 있기 때문에 그분들이 환생을 했거나 부활했거나 이렇게 돌아온다고 생각하기도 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어, 그래 됐고 그럼 너희들은 나를 누구냐고 생각하느냐? 사람들이 아니라 나와 함께 먹고 자고 어, 있었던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참 재미있는 질문이지 않습니까? 아, 길을 가다가 문득 멈춰서게 하는 질문입니다. 성당을 달려가다가 이 질문을 듣는 순간 내가 왜 이 길을 가고 있는지, 내가 왜 미사를 참례하는지 라는 질문과 또 어, 비슷하지 않습니까? 교회에서 가르쳐준 교리 말고 자기가 생각하는 그 답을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요? 예, 누구에게 들었던 말이 아닌 내가 만난 그 예수님. 예, 그래서 그때 질문하시고 나서 어, 시몬 바르요나가, 그 베드로의 원래 이름이죠. 시몬 바르요나가 스승님은 살아계신 하느님의 아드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 이 문장은 더 보탤 것도 없는 정확한 답입니다. 마르코 저자는 같은 내용에서 이 팔 장에서 비교적 이 내용을 짧게 베드로의 이런 답을 적고 있습니다. 스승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예, 구세주이십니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만 마르코에 의하면 예수님께서 당신의 정체를 숨기시다가 드디어 베드로의 이 고백으로 당신이 누구신지 드러내는 최고의 그 복음의 절정에 이르는 순간이라고도 하는 부분입니다. 마태오 복음에 의하면 매우 정리된 교의가 베드로의 입을 통해서 신자들에게 선포되는 듯해 보입니다. 스승님은 살아계신 하느님의 아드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 이 말에 감탄하신 예수님은 예, 베드로에게 감탄하셨기 때문에 열쇠를 주셨을까요? 이 멋진 대답을 했기 때문에. 예. 진짜 중요한 열쇠는 예수님의 다음 말씀에 있습니다. 시몬 바르요나야, 너는 행복하다. 이 너는 행복하다의 느낌표까지 찍었네요. 예. 너는 행복하다. 열쇠를 받았으므로 그럴까요? 네, 좀 더 들어봅시다. 너는 이 대답을 한 너는 살과 피가 아니라, 즉 네가 가진 지식이나 지혜가 아니라, 다시 말해서 인간의 지성으로는 알아볼 수 없는 것일진데 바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것을 너에게 알려주셨기 때문이다. 그래서 행복하다는 거죠. 열쇠 때문에 행복한 것이 아니라 너의, 너의 그 답을 하느님께서 너를 통해서 알려주셨기 때문이다. 그래서 너는 행복하다 이 뜻입니다. 이것이 베드로에게 열쇠를 주신 이유입니다. 예수님은 아버지의 일을 하러 오신 분이었고 당신은 아버지에 대한 말씀만을 전하셨습니다. 그 아버지께서 베드로에게 특별한 감추어진 이 신비를 알려주셨다는 것을 예수님은 알아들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첫 말씀은 베드로, 너는 행복하구나 였습니다. 예수님은 교회의 반석으로 하늘나라의 열쇠를 가진 이를 아버지께서 베드로를 택하셨다는 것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열쇠를 준 것입니다. 그 답은 베드로가 스스로 할 수 있는 답이 아니기 때문이었죠. 예, 이제 시몬 바르요나가 아닌 반석, 큰 바위라는 베드로이다 라는 거죠. 베드로에게 특별히 할 일을 맡기시는 하느님을 예수님은 알아차리셨습니다. 바로 하느님께서 선택하셨기에 그 위에 세워진 교회는 어떤 나쁜 세력에도 이겨낼 수 있을 것이며, 네가 땅에서 매면, 묶으면 이 말입니다. 하늘에서도 묶을 것이고 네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놀라운 권한을 주셨습니다. 권한이라기보다 역할 혹은 결정에 대한 신뢰를 주신 것이죠. 우리 카톨릭 교회에서는 이 말씀을 바탕으로 고해성사의 정당성을 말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이 마태오복음이 씌어진 그 당시로 가보면 매다 풀다의 의미가 또 다른 의미로 다가옵니다. 예수님 사후에 그리스도 교회는 유다인으로부터 또 로마 제국으로부터 박해가 있을 때 배교자나 배신자를 교회에서 추방하거나 아니면 그가 용서를 청했을 때 다시 교회 품으로 받아들이는 일을 제자단이나 교회 교도권들이 해야 했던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너를 중심으로 제자단은 이 모든 것을 결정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느님이 그들의 결정에 완전히 맡기시겠다는 선포이신 것입니다. 그 뒤 교회는 여러 교의적인 문제가 발생할 때마다, 제기될 때마다 이단과의 싸움에서도 어, 교회를 보호하고 또 어, 새로운 어, 교회의 진리를 받아들이기도 하는 결정들을 하는 일들이 많았습니다. 오늘날은 교회 고해성사로서 사제를 통해서 예수님께 자신의 허물을 털어놓고 사제로부터 훈계나 혹은 위로를 듣고 그 허물에 맞갖는 보속을 함으로써 하느님을 대신하여 사제는 바로 베드로부터 위임받았던 이 내려오는 이 교회 전통에 따라서 죄를 사해주는 기도와 강복을 주십니다. 그러나 보속이라는 것도 어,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요즘입니다. 어, 짧은 주모경이나 묵주기도 오 단 혹은 십자가의 길 같은 기도문으로 때우기 때문에 사실 죄를 고백하러 고해실에 들어가는 순간까지의 긴장이나 성찰하고 후회하는 시간이 어쩌면 참으로 보속의 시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저희 집안 어르신들의 말씀에 의하면 예전에는 신부님들과 신자들 앞에서 큰 소리로 고백을 하고 신부님은 회초리로 어, 때렸다는 말도 들었습니다. 초대 우리 한국 교회에서 그랬답니다. 이것이야말로 창피해서 다시는 같은 죄를 짓지 않을 것 같기도 합니다. 네, 순진했던 시절 같아요. 요즘은 차라리 성당에 안 가고 말겠지요. 어, 제가 고해성사를 본 중에 기억에 남는 보속은 신부님께서 실제로 어, 당신이 잘못했다고 생각한다면 그만큼을 돈으로 환산해서 어, 고아원이나 어려운 시설에 후원하라고 하셨습니다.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어쩌면 이런 그 보속을 어, 하라는 것이 더 현대인에게 더 적절한 보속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합니다. 어, 주모경 한 번보다는 실질적으로 자기 잘못을 뉘우치고 어려운 이웃을 돕는 데 사용하게 한다면 어, 효과적이지 않을까 생각도 해봅니다. 땅에서 매고 땅에서 푼다는 말은 어쩌면 나 때문에 누군가가 상처를 받았다면 땅에서 바로 여기서 사과하고 잘못을 인정해야 한다는 말같이 들리지 않습니까? 그것보다 쉬운 게 사제에게 누구를 미워했습니다 한마디로 주모경 한 번 혹은 다섯 번 정도 하는 게 훨씬 쉽지 않나요? 네. 영화 밀양이라는 영화에서 아이를 잃고 삶을 잃어버린 전도연에게 범인은 교도소에서 하느님을 알았다면서 자기는 다 용서받았다고 말했을 때 전도연은 그 용서라는 잔인함에 분노하는 그 연기는 아주 기억에 오래 남습니다. 땅에서 맨 것은 땅에서 풀어야만 하느님 앞에서도 풀었다고 할 수 있겠지요. 예, 이번 주 복음 안에서 어, 하늘의 열쇠를 받은 베드로, 또 그 교회가 앞으로 어, 해야 될, 결정해야 될 일에 대해서 권한을 위임하시는 두 주제를 가지고 있습니다만, 진정으로 행복한 것이 무엇인지를 또 알게 되었고, 또 성사라는 것은 땅에서 우리가 살아있을 때 풀어야 된다는 또 생각도 듭니다. 예, 지도를 잠깐 볼까요? 저 위쪽에 카이사리아 필리피 빨간 글씨로 되어 있죠. 그 위에 헤르몬산이 있는데 그 아래가 텔 단 지역입니다. 단. 헤르몬산에서 많은 수량이 물이 내려와서 요르단 강을 이루죠. 지금 현재 그 필리피 카이사리아 지역입니다. 굉장히 좀 해괴망측한 바위들로 이루어져 있고, 예수님 당시에는 바로 로마의 만신전, 신전이 이렇게 지어져 있었답니다. 바로 여기에서 제자들에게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라고 질문하셨습니다. 이 많은 만신들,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는지를 질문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거기에 대한 답을 해볼 시간입니다. 감사합니다.